안녕하세요. 2007년부터 궤양성 대장염을 연구 치료해오고 있는 한걸음 한의원입니다. 바로 며칠 전에 반가운 환자분이 아주 오랜만에 오셨습니다. 사실 무소식이 희소식이라고 제가 치료를 종료한 환자분이 다시 연락이 오면 보통의 경우에는 재발해서 연락하시는 경우라서 좋지는 않은데요. 이분이 치료를 종료한 지가 벌써 10년이 넘었는데 다시 연락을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오셔서 봤는데 일단 얼굴도 많이 좋으시고 웃는 얼굴로 들어오시더라고요. 알고 보니까 최근에 추운데 밖에서 좀 떨었고 그러면서 식사를 하는데 점심때 피자를 엄청 급하게 먹고 뒤에 컵라면을 먹고 저녁에 또 라면을 드셨대요. 그러고 나서 약간 대변이 묽어지고 속이 좀 부글부글해서 혹시나 싶어서 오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궤양성 대장염을 앓고 나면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 놀란다고 다 낫고 나서도 조금만 설사를 해도 마음이 불안해지는 건 어쩔 수가 없죠. 그런데 누구라도 피자 먹고 라면을 하루에 연달아 두 번씩 먹고 하면 속이 안 좋을 수 있죠. 그래서 일단 약을 드리면서 며칠 지켜보자고 혹시 설사가 안 났거나 심해지거나 나빠지면 다시 연락 달라고 했는데 별일 없네요. 이분을 오랜만에 만나서 지난 이야기를 많이 했고 저도 옛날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 제가 2007년부터 궤양성 대장염 크론병 치료를 시작했는데 이분이 2010년에 내원하신 분입니다. 차트를 찾아보니 이때는 종이 차트를 쓸 때네요. 요즘은 전자차트로 바꿔서 이런 차트가 없죠. 2008년 12월에 혈변이 시작되어서 직장염으로 진단받고 치료를 했는데 2009년 말에 증상이 다시 심해져서 2010년 1월에 종합병원으로 옮겨서 치료를 했고 2010년 2월 말에 증상이 다시 심해져서 대변을 하루에 8회 정도 양약이 듣지 않고 그래서 2010년 3월에 저희 한의원으로 내원하신 거죠. 이분은 제가 치료하면서도 호전과 악화를 반복하면서 완전히 치료를 종료하기까지는 거의 4년이 걸렸습니다. 중간중간에 치료가 잘 안 될 때는 제가 치료비를 아예 안 받기도 했었고요.
우여곡절을 겪으며 오래 치료한 인연이 있다 보니 이분이 저희 한의원 홈페이지 개설할 때 제가 부탁드려서 아무런 대가 없이 실명으로 치료 인터뷰를 해주신 분이기도 합니다. 저희 홈페이지 가시거나 여기 제 유튜브 채널에 찾아보시면 이분 인터뷰가 있죠. 제가 아무런 보상도 없이 그냥 부탁드린 건데 흔쾌히 인터뷰에 응해 주신 거라 저는 엄청 고맙게 생각하고 있죠. 이분이 2023년 10월에 대변 칼프로텍틴 검사도 38점, 눈에 보이지 않는 출혈이 있는지 확인하는 잠혈 반응도 5점으로 너무 정상. 완치되어서 10년 이상 완전히 정상으로 지내고 계시죠. 2010년에는 우리나라에 대변 칼프로텍틴 검사하는 것이 없어서 제일 처음 검사한 기록은 아예 없는데 정말 그 사이에 많은 것이 바뀌었습니다. 이분과 이야기하면서 이분 차트를 보니까요. 벌써 이게 10년, 15년 전이잖아요. 이때는 이렇게 오래 치료하기도 했구나, 힘들게 치료했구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제가 궤양성대장염 크론병을 2007년부터 연구 치료하고 있는데요. 이걸 누가 가르쳐줘서 제가 배워서 치료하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 당연히 초창기에는 좌충우돌, 우여곡절이 많았습니다. 지금보다 치료율도 더 낮았고요. 치료가 되는 것은 확실한데 어떤 환자들은 치료가 좀 쉽게 되고 어떤 환자들은 치료가 좀 되다가 다시 나빠지고 하기도 했었거든요. 제가 지금 궤양성대장염 크론병을 모두 6가지 유형으로 나누어서 분류하고 있습니다. 위에서 소화가 잘 안되는 상부 소화기형, 비염을 동반하고 있는 호흡기형, 몸이 붓고 소변에 문제가 생기는 수습정체형, 배가 차갑고 찬 것을 먹으면 설사하는 복냉형, 변비가 있거나 대변 볼 때 잔변감이 있는 대장기능 저하형, 매운 것을 먹으면 속이 쓰리고 설사하는 열리형, 이렇게 6가지로 분류하고 있는데 처음에는 이렇게 6가지 분류가 아니었죠. 20년 가까이 계속 환자를 보고 치료하면서 치료가 안 되는 환자들을 어떻게 하면 치료할 수 있을까 계속 고민하면서 적절한 처방을 하나씩 찾아가면서 발전해 온 것이거든요. 거의 20년 가까이 계속 이 일을 했으니까 저는 정말 제 한의사 인생을 궤양성 대장염과 크론병을 연구하는 데 바쳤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분 차트를 보면서 와, 이런 걸 4년 동안 치료했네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요즘은 처방이 계속 정밀해지고 정확해져서 증상이 개선되는데 정말 6개월도 안 걸리는 경우가 많죠. 제가 초반 3개월에 50% 이상 좋아지는 것을 목표로 한다 라고 항상 말씀드리는데요. 초반 3개월에 50% 이상 좋아진다는 게 무슨 뜻이겠어요? 제가 치료해서 처음 3개월 내로 최소한 50%는 좋아져야 된다 이 말이죠. 치료했는데 10%, 20% 좋아지는 거는 좋아지는 게 아니다. 이 정도는 그냥 컨디션 따라서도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수치죠. 증상이 최소한 50% 이상 좋아지면 환자도 호전되는 것을 확 느끼고 설사를 6번, 7번 하다가 3번 정도로만 줄어도 이게 살만하거든요. 혈변이나 복통도 확 줄어들게 되니까 진짜 살만해지는 거죠. 그리고 제가 최소한 50% 이상이라고 말했잖아요. 이게 무슨 뜻입니까? 제가 만약에 3개월 내로 80% 이상 좋아질 겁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저도 부담스러워요. 3개월에 80% 이상이라고 이야기했는데 50%만 좋아졌어. 그러면 이것도 엄청 많이 좋아진 것이긴 합니다만 그래도 목표에 못 미치면 제가 거짓말하는 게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가능한 선에서 최소한의 수치, 3개월 내로 최소한 50%는 좋아져야 된다. 그래야 치료 방향이 맞는 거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최소한 50%라는 건 사실 치료해보고 나면 3개월 내로 70%, 80%, 90% 이상 좋아진 환자가 많은 거죠. 그런데 그 정도까지 될지 안 될지는 저도 장담하기는 좀 부담스러우니까 그렇게까지는 이야기 안 하고 50% 이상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거죠. 최근에 제 환자들 보면 정말 빨리 좋아지거든요. 환자들이 놀랄 정도란 말이죠. 나중에 한번 이야기하겠습니다만은 궤양성 대장염 증상이 생긴 지 20년, 진단을 받은 지 15년째 되시는 분이, 그러니까 20년 동안 계속 혈변을 보고 있는 분이시죠. 이분이 제 유튜브를 보시고 진짜 한 걸음에 달려오셨는데 이분이 한국에서 할 만한 건 다 해보신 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분이 정말 좋아질까요? 반신반의 하시면서 치료를 시작하셨는데 아직 한 달도 안 됐는데 벌써 혈변이 줄어들기 시작했죠. 그러니까 너무 신기하다는 거죠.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하고, 이분은 나중에 치료가 되고 나면 한번 이야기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2010년에 오셔서 궤양성 대장염을 무려 4년 동안이나 치료하고 이후로는 10년 이상 재발 없이 잘 지내시는 이분을 보면서 정말 많은 생각이 들었고, 옛날에는 진짜 어렵게 힘겹게 치료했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정말 저는 한 걸음씩 천천히 묵묵하게 전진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제 한의원 이름도 한걸음 한의원이라고 지은 것입니다. 그 사이에 어려운 일들이 많았죠. 환자 치료가 잘 안 될 때가 제일 힘들었고요. 내가 돈도 못 벌면서 왜 이런 일을 하고 있나. 남들처럼 그냥 한의원 하면서 돈 벌면 되는데 왜 이렇게 어려운 병 붙잡고 이 고생을 하고 있나. 그만둘 생각도 여러 번 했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치료된 환자들이 있다는 것이 팩트니까 그걸 보고 가는 거죠. 여러분, 중력의 법칙을 부정하려면 자연 상태에서 거꾸로 흐르는 물줄기 딱 하나만 찾으면 됩니다. 자연 상태에서 거꾸로 흐르는 물줄기 딱 하나만 찾으면요, 중력의 법칙이 일단 틀린 것이 되고 이 현상을 설명하기 위한 다른 이론을 찾아야 되죠. 궤양성 대장염 크론병이 치료가 안 되는 병이다 라는 것을 부정하기 위해서는 목표를 가지고 치료를 해서 치료가 된 환자 딱 한 명만 있으면 됩니다. 그러면 그 이후로는 어떻게든 새로운 이론, 새로운 법칙을 찾으면 되는 거죠. 제가 그 이론과 치료 법칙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이미 굉장히 많은 부분을 찾았습니다. 아직 100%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70%, 80%는 찾은 것 같아요. 앞으로도 계속 한 걸음씩 나아가겠습니다. 한걸음 한의원입니다. 감사합니다.